진짜 리더는 태어날까요? 만들어질까요? 90초 안에 당신의 리더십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존 맥스웰은 리더십을 영향력이라 정의합니다. 직위가 아니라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죠. 첫째, 성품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존경을 얻습니다. 둘째, 헌신입니다. 역풍 속에서도 목표를 놓지 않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용기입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옳은 일을 실행해야 합니다. 넷째, 소통입니다. 복잡한 비전을 누구나 이해할 언어로 번역하세요. 다섯째, 경청입니다. 팀원이 심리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끼도록 귀를 기울이세요. 여섯째, 비전입니다. 가능성의 지도를 선명하게 그리세요. 일곱째, 열정입니다. 개인 야망이 아니라 사명감에서 불꽃을 얻으세요. 여덟째, 실행력입니다. 완벽을 기다리지 말고 먼저 움직이세요. 아홉째, 통찰력입니다. 데이터 뒤에 패턴을 읽어야 합니다. 10번째, 결단력입니다. 정보가 70%면 과감히 결정하고 실행하며 배우세요. 11번째, 섬김입니다. 권한과 기회를 팀과 나누면 영향력이 배가 됩니다. 12번째, 자기 규율입니다. 장기 목표를 위해 즉흥적 욕구를 통제하세요. 13번째, 학습 가능성입니다. 자신을 완성형이 아닌 진행형으로 바라보세요. 마지막으로 지금 가장 미뤄둔 결정을 용기로 실행해 보세요. 작은 행동이 내일의 영향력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용기를 보여주세요. 작은 클릭이 더 큰 리더십을 만듭니다.